그 실력이 조금 감토, 감소한 그게 있지 않나. 아무래도 제가 이번에 랭매를 엄청나게 많이 돌리면서 녹단을 무려 여덟 개를 찍었습니다. 아, 엄청난 성과죠. 원제는 제 막내 내보냅니다. 토마토 리센 콤보의 감동 아직도 클립에 생생합니다. 아, 나 저 뭔지 알아. 나 뭔지 알아. 아, 저 한 번씩 이제 심심할 때 제가 따놓은 클립 돌려보거든요. 나 그래서 저거, 나 무슨 말씀하신지 알아, 저거. <laughs> 어, 막내 잭! 원제는 잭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오늘 키운 따끈따끈한 내 막내 이크죠? 옛날에 한 번씩 풀매할 때 즐김을 한 번씩 나왔었는데. 건담 이키마스! 가자 가자. 아, 멋있어 멋있어. 시작! 시작, 시작. 쟁면장 하단 땅땅. 길로틴 들어가지 않죠? 오, 횡신 어퍼? 꾸벅님이 쓰는 횡신 어퍼는 꾸벅님만의 전매 특허가 아니거든요. 누구나 쓸 수 있는 기술이에요, 사실. 자, 슬래치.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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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단? 이거 카운터 있죠? 확장, 아, 카운터, 확장타가 있죠? 하단 한번 톡 쳐주시면서 꾸벅님의 일 라운드 앞서가십니다. 쟁면장, 카운터 콤보 있죠? 콤보란다. 확장타가 있죠? 나 왜 이렇게 말이 자꾸 이상하니? 어, 웨이브 쩐다. 우와, 여기서 어퍼를? 아, 만취 상태의 원제로님 본능이 시키는 화랑 방어가 잘 되지 않는 느낌입니다. 자, 가서 몸통 박치기 아니고 머리 찍어주고 다시 들어, 다리 들어주고. 헉! 어떻게 알았어? 어, 킬러신 거예요? 쩐다. 아, 업행신 어퍼 좋아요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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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땅땅치킨 먹고 싶다. 방장 쟁면장. 아, 너 거리가 너무 멀었기 때문에 확장 다 안 들어갔죠? 대상, 우와, 아니 뭐야? 아니 하단 흘리기 핵이라도 쓰세요? 어떻게 이렇게 잘 흘리세요? 어퍼? 잭 어퍼가 또 은근 성능이 좋거든요. 자, 오케이. 땅, 땅. 레드? 이거 바람 후불면 죽는 핀대 중단으로 마무리. 아니 뭐 왜 이렇게 잘하세요, 꾸벅님 오늘. 수비 진짜 못된 습관만 갖고 계시네.